눈이 너무 많이 와서 실직했습니다. 알바 나오지 말라고 하셔서 하루 종일 집에 있을 예정입니다. 덕분에 빵도 많이 굽고 따뜻하게 있어야지. 근데 눈이 너무 많이 온다. 야, 지구에 미쳤냐? 애지간히 해라. 첫 번째는 사브레 쿠키를 구워줄 겁니다. 사브레 쿠키 반죽을 미리 다 해놨습니다. 기가 막히죠? 생각보다 얼그레이 냄새가 엄청 강하네. 귀여워. <gasps> 너무 귀엽잖아. 완성! 귀여워. 귀여워. 자, 두 번째는 스모어 쿠키입니다. 쉬지 않습니다. 가봅시다. 먼저 버터를 풀어줍니다. 먹는 사람 눈 감으십시오. 설탕 들어갑니다. 이거 들어가는 거 보면 저는 안 먹을래요. <laughs> 선물이니까. 섞어줍니다.
얼마 전에 또 샌드쿠키를 만들었거든요. 자꾸 생크림이랑 버터랑 분리가 돼가지고 그냥 포기했어요. 그다음에 그 전날에는 아빠 생일 케이크 만들고 이번에 오는 크리스마스에는 케이크도 만들어 보려고요.
미쳐, 너무 좋잖아. 아씨, 빨리 섞여라. 씨. 어우, 왜 이렇게 질어? 이거는 이모부 협찬 호두입니다. 옛날에 선물로 견과류 세트를 주셨던. 그래서 그걸로 당근 케이크도 만들고, 또 오늘 사브레 쿠키도 안에 아몬드 그걸로 만들고, 오늘 이 호두도 그걸로 만들고. 생각해보니까 선물 받은 잠옷, 선물 받은 워치, 선물 받은 스트랩, 선물 받은 호두. 행복한 사람입니다. 빵 요정이 돼. 엄마, 너까지 말 안 들을래 임마? 가만히 있어. 아, 이렇게 지른데 좀 말라도 되지 않아? 안 돼. 내 소중한 반죽이잖아. 아니, 랩이. 씨. 일단 씻고 올게요.
갑자기 굽고 싶은 과자가 생겨서 <laughs> 1시간 만에 집 가는 중입니다. 그냥 파티시엘이세요. 그냥 감딸기세요. 세 번째는 눈사람 쿠키를 <laughs> 만들겠습니다. <laughs> 아, 어이없어. 일단 실온 버터가 필요한데 실온 버터가 없어요. 실온 버터가 없을 땐 실온으로 만들어줍니다. 이게 조사서 이제 표면적을 늘리면 알아서 얘가 항복을 합니다. 아, 오케이, 알았어. 실온 될게 이러면서. 냉장고에 들어가 있으라. 초코 반죽. 지금 빨리 하고 운동 가야 돼. 보면 지금 일단
이거 반죽하고 튀김시키고 스모어쿠키 굽고 완성시키고 마저 완성하고 이거 하고 초콜릿 안에 샌딩하고.
마음이 급해 지금. 어머나! 어머나, 이거 돌덩이가 됐네 이거. 자, 이제 스모어 쿠키 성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마시멜로를 이렇게 안에 넣는 겁니다. 아, 마시멜로가 좀 더 컸으면 좋았겠다. 재밌다. 맨날 이러고 놀고 싶다. 한 마리가 나를 들고 지나가. 완성이 됐어요. 이제 구울 건데 구워지고 있는 동안에 이제 샌드쿠키를 밀 건데 지금 저는 각봉이 없어서 그냥 노트 두께만큼 밀 거예요. 각봉 없습니다. 그냥 대충 합니다. 집에서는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냉동 젤라또.
뒤집기로. 여기다가는 원래 식기 전에 얘로 들어가란 말이야. 이러면 완성입니다. <laughs> 내 새끼들. 냄새도 엄청. 이제 샌드쿠키 마저 완성할 시간인데 이제 좀 질려. <laughs> 이제 그만하고 싶어. 그래도 어떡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어쩌겠어. 저는 이 하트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엄마! 에이, 일단 이 정도로. 힘들어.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쿠키는 다 구웠습니다. 엄청 많죠? 나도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 여기서 잠깐 멈추고 운동 갔다 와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운동하고 집에 오니까 쿠키가 하나 사라져 있어. 아빠가 먹었어. 눈사람 코도 만들었고.
오늘 알바 갔다 왔어?
아니?
안 갔어?
응.
왜 안 와도 된대?
장사 안 한대.
왜? 눈이 와서?
눈 와서. 응.
오늘 돈 못 벌었네?
어쩔 수 없지. 초콜릿을 채워놓고 당근까지 붙였어요. 귀여워. 벌써부터.
这么多人，就算放开你的邪物，你赶紧弄到。
완성. 예. 반 갈라볼게. 맛있겠다. <laughs> 맛있네. 아, 이것도 신기해. 막 엄청 무자비하게 달진 않지, 그렇지 않아? 맛있다.
이거는 짜릿하게 뭐.
전자레인지 15초. 아, 오늘 너무 일을 많이 벌여가지고 힘들었어.